이걸 기억하십니까? 이 게임을 기억하십니까? 아, 네. 이 게임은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절덕. 아니요. 네, 일단 오늘은요. 안녕하세요. 이 게임은요. 제가 유튜브 쫄떡쫄떡 시절에 했던, 네, 맷집 키우기라는 무려 9개월 전에 했던, 완전 구독자 20명도 안 됐던 그때 그 시절에 하던, 네, 게임이에요. 아, 처음부터 해야 된다는. 처음부터 해야 된다니 아주 놀랍긴 했지만 왜 처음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많이 키웠었는데 이걸 처음부터 해야 된다니. 아, 일단 오늘 다시 해보네요. 유튜브 쫄떡쫄떡이 아닌 찰떡찰떡으로서 다시 해봅니다. 나는 결심하였다. 아버지의 복수를. 아, 진짜 뭐가 많이 바뀌었네요. 방어전, 뭐가 PVP 뭐가 되게 많이 바뀌었다. 피가 없지. 완전 강화도 안 되고 그래야 되는데. 진짜. 아, 진짜 오랜만이다. 완전 추억이지, 진짜. 근데 이게 시리즈는 아니지만 좀 시리즈처럼 좀 오래 갔었던, 네, 시리즈라고 볼 수 있겠죠, 그냥? 아무튼 굉장히, 네, 오래 갔었어요. 이 시리즈는. 이거는. 아, 진짜 이거 굉장히 오래 갔던, 네, 시리즈고, 아니, 아, 왜 계속 시리즈래. 아무튼 일단 굉장히 오래 갔던 게임이거든요. 아, 일단은 꾸준히 하는 저거, 그 로블록스를 빼면은 굉장히 오래가는 게임이었어요. 어몽어스 좀 하다가 말았고, 그쵸? 그리고 이때 제가 하던 또 하나의 게임이 있죠. ASMR? 네. 그 소리, 그 게임이 있는데, 아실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아무튼 그때 같이 했었죠. 아, 기억나네요. 아, 공격력도 강화하면. 난 처음에 공격력을 왜 강화하는지 몰랐다? 아니, 자기가 자기 몸 때리는데 공격력을 왜 강화하냐 이랬는데, 아니더라고. 강화할수록 돈을 더 많이 준다는 사실. 이걸 모르고 있었다니.
그래서 타다다다다 아버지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으로. 와, 와, 야, 왜 이래? 야, 너무 센데. 아, 이거 좀 아닌데? 오케이, 좋았어. 이걸 일단 체력을 좀 강화하고, 체력 강화하면은, 와, 세다, 아직도. 와, 세다, 세다. 하, 그치만 세기 때문에 돈이 잘 벌리지. 아, 아파. 야, 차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차자. 오케이, 좋았어. 호이, 호이, 호이. 와, 그래도 아직 깎여. 체력이 깎이는 수준이야. 와, 안 돼. 깎이면 안 돼. 계속 채워주고 해야 되는데. 아, 진짜. 깎이면 안 되는데. 이거 한 30은 만들어줍시다. 호이, 30, 30. 좋아, 요 정도는 안 깎이려나? 깎인다고 해야 되나? 안 깎인다고. 그래도 다시 차니까 안 깎이는 거라고 봐야겠죠? 근데 조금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요거 10 정도 하면 이제 괜찮으려나? 조금 위태위태한 느낌이 있죠? 느낌이 있을 경우에는 네, 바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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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좋았어. 50, 50 좋았어. 위태위태하진 않는데 그래도 보이면 안 돼. 보이면 아, 내가 이 정도로 셌었구나 이런 걸 잊어버릴 만큼 세야 돼. 70까지 만들어. 좋았어. 80? 80. 오케이, 좋았어. 딱 80이야. 좋았어. 요 정도면 할만해. 좋았어. 간다. 아, 진짜 미니게임 무한 버티기. 아, 이거. 아, 완전. <laughs> 아, 진짜. 어? 어? 방어전, 방어전. 아, 나 이거 방어전 있었어. 아, 방어전 있긴 했었어. 나는 근데 왜 모르고 있었지? 근데 이건 쉬워. 1단계 방어전은 그때도 막 어렵지 않게 깼지 않았나? <laughs> 모르겠네. 아, 일단 너무 쉽죠. 2단계도 그냥 가볼까? 2단계 좀 그냥 할 수 있겠는데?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그때 비해서 뭐 실력이 너무 좋은데? 응. 훈련도구가 준비됐어. 네, 훈련도구가 준비가 되었죠. 네, 일단은 네.
네, 일단은요. 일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업그레이드는 좀 해놓을게. 혹시 모르잖아, 혹시. 내가 막 깨꼬닥 깨꼬닥 할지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모르니. 내가 일단 준비를 좀 해놓는 수밖에 없지. 와, 100배. 맷집은 뭐지? 맷집이랑 체력이랑 뭐가 다른 거야, 근데 진짜? 3, 뭐가 여기 위에 뭐가 차긴 하는데 3이래, 이게. 빨리 차나? 맷집이 10이 된다는 게 뭔 소리지? 그랬어. 뭔데? 뭐가 달라지는 거야? 대체 뭐가 달라지는 거야? 일단 좋을 게 있겠지? 응. 일단은, 오, 국밥 돈. 오! 완전 많이 줬어. 와, 나 5가 나왔어. 아, 나 이거 신중하게 해야 돼. 치명타 강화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빼고 일단 공격력 강화해야 돼. 그래야 돈이 잘 벌려. 이거에다가 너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잠시 했지만 돈이 많이 들지 않다는 걸 알고 체력 이거 공격 5방 맞으면 죽으나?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만큼 체력을 또 올려주면 돼. 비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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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숑. 뭐야? 끝이야? 어? 야, 왜 이리 세? 야! 오케이. 열쇠 하나 소모돼. 보상 획득하자. 맞아도 안 죽어. 맞아도 안 죽어, 맞아도. 오케이. 한 개 아니, 열쇠 하나를 소모했는데 열쇠 하나를 보상해주면 나는 얻은 게 뭐야, 대체? 오케이, 끝. 아니, 열쇠 하나를 계속, 열쇠 하나를 소모했는데 열쇠 하나를 얻는 게 어딨어. 일단 공격을 최소 일단 3번을, 4번을 버틸 수 있느냐, 그거야. 아니, 열쇠를 소모하는데 열쇠를 보상으로 주면 난 어떡하라고요? 여기요? 말이 돼요? 여기 생각을 좀 잘해봐요, 여기요. 오, 그치. 이제야 좀 제대로 된 보상이 나오네. 나 28개나 있어가지고 열쇠 없는 게 상관이 없어요. 여기요. <laughs> 너무한 거 아닌가? 헤이, 좋았어. 3방. 아, 4방 안 되겠는데. 5방이 안 돼? 와, 나 약한데, 이제. 아니야, 근데 버틸 수 있어.
정통으로 맞아도 별로 안 달아, 근데 피가. 아, 이거 방어력인가, 이거는? 이건 뭐가 좋아야 쉬운 거야? 이게 맷집이 좋아야 쉬운 건가? 방어력 아닌가? 호이. 와, 상당히 걸리는, 아니, 열쇠 왜 진짜. 일단은 그러면은 미션 말고 강화해서 요 정도 모았으면 체력을 좀 강화해줘야 되죠? 아, 네, 강화를 많이 못해줬지만 이렇게 요렇게 하면은 이제 내 한 몸을 소모해가지고 일단 엄청난 돈을 얻을 수 있기에 난 만족합니다. 콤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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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방어 좀 빨리 열렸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아, 아까, 근데, 아, 진짜 나 이건 안 했네. 장신구? 유니폼? 뭐야, 이거. 야, 요걸로도 할 수가 있구나. 일단은, 훈련 장비를 요걸로 장착을 해줘야 돼. 레벨이 0인 장비는 안 돼. 됐다. 맷집 1% 증가. 요걸로 하고 맛을 좀 보자. 맛은 별로 다를 거 없네. 돈만 좀 많이 버는 건가? 근데 이거 하면 좋을 게 뭐가 있지? 와, 시원한데? 나 너무 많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아, 피가 안 달아요, 여러분. 아, 피가 아예 안 다는데? 아, 좋다. 시원하네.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뭐 딸긴 딸겠지. <laughs> 뭐 딸긴 딸았네. 아, 1.5%구나. 이거 하나 할 때마다 1.5%. 그럼 요거에다가 이거 국밥을 좀 써야겠어. 9레벨까지 해서 맷집. 맷집이랑 이거랑 똑같은 건가 본데? 맷집을 강화해, 일단은. 뭐가 좋은지 봐야 될 거 아니야. 확실한 차이를 위해서 한 50 정도 할게. 이 정도면 차이가 보이겠지? 피가 별로 안 다는 거일 뿐이네? 피가 근데 별로 안 달긴 안 달아, 피가. 근데 뭐야, 숫자가 갑자기 580 됐어. 나 아까 30 뭐 어쩌고저쩌고 했었는데. 맷집이 580이란 얘긴가? 아닌데, 500인데?
아까 9%, 9% 그게 80인가? 모르겠네. 일단 돈이 좀 모였네요. 오, 그렇다. 체력에다가 몰빵해야지. 오케이, 좋았어. 아, 체력에다가 몰빵했으니 좀 공격을 버티겠지. 와, 아직도 연속 공격은 잘 못 버텨. 피가 달아, 근데. 피가 닳으면 안 돼. 피가 차야 돼. 그래도 피가 차야 돼. 이렇게. 그래서 피가 차야, 아, 뭐야, 이거. 나 안 봐. 안 봐. 광고 안 본다고. 나 광고 안 볼 거야. 좋았어. 어이. 맷집 키우기는 제가 편집자가 있잖아요. 맷집 키우는 그때 그걸 위해서 편집을 하지 않겠어. 응? 뭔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난 편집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왜냐면 맷집 키우기는 좀 오래 찍어야 돼. 편집자분들이 대부분 2배나 4배를 하더라고. 그러면 안 돼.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최대한 내 걸로 하려고 이렇게 하는 중이긴 하지. 예, 좋았어. 피 안 달려나 이제? 달긴 다네. 요 정도는 뭐 나쁘지 않아. PVP 한번 해볼까? PVP가 있었던 건가? 아니, 없었어. 천, 뭐, 어쩌고 저쩌고. 얘 얘랑 한번 붙어볼까? 어! 맷집. 맷집! 아, 나 맷집만 엄청나게 강화했는데, 요 정도면 되려나? 261. 이게, 아, 내가 이겼네. 오케이. 와, 차이가 확실히 나는구나. 오케이, 좋았어. 이거 할만한데? 470? 아, 되려나? 아, 안 돼. 오, 뭐야? 아, 맷집은 맷집이고, 맷집은 맷집일 뿐. 저게 좀 다르구나. 입힌 데미지가. 와, 내가 입힌 데미지가 되게 많네. 막은 데미지 저건 또 별로 없어. 내가 좀 뭐, <laughs> 회복력을 좀 강화합시다. 회복력은 싸니까 회복력만 진짜 엄청나게 강화하는 걸 계획을 해가지고, 진짜 회복력만 한번 엄청나게, 요 정도만 해도 회복력은? <laughs> 284, 아까 100 몇이지 않았어? 아, 2600. 아, 근데 얘는 안 되고, 1890 얘도 안 되는데. 아, 좀 아쉬운데.
회복력이 아무리 높다 해도, 아, 근데 맷집이 내가 회복력이라 체력이 아무리 세다 해도 맷집은 저 정도 차는 못 이겨. 그래도 어느 정도의 저거는 있어야. 삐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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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슈. 오케이, 좋았어. 요 정도면 괜찮아. 할 수 있어. 요 정도 1890짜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내가 이겼네. 오, 우와, 이번 거. 오, 막은 데미지가 이 정도고 막은 데미지가 좀 많이 없네. 내가 다 맞았으면 그냥 졌겠는데? 와, 세다. 다 세다. 이번 거 다 세다. 안돼, 안돼. 일단은 버티기를 해. 버티기. 오! 버티기 1단계. 입장? 어? 와, 점점 세진다. 1단계도 쉽지가 않네. 와, 이게 맷집이 좀 핵심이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일단 난 체력이 좀 맡기려고 했는데 왜 순식간에 끝났지? 안돼. 안돼, 나의 베개. 잠깐만요. 일단은 입장! 좋았어! 2, 1. 데레데댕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호이 빰 빰빰빰빰빰빰빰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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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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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피 진짜 하나도 안 달아. 아, 맷집은 체력을 좀 안 달게 좀 체력이 안 달게 해주는 거고, 체력은 좀, 예, 체력이 달긴 달아도 버틸 수 있게. 뭐가 다른 거야? 아, 설명하기가 좀 까다롭네. 뭐 이해하셨겠죠? <laughs> 아, 나도 좀 설명하기 좀 까다로워가지고 이게. 2퍼. 근데 이거 9레벨이란 말이지? 하다다다 차차. 오케이. 와, 18% 좋아. 이 정도면 마지막 걸 쓸 수가 없네. 오, 나 랭킹 25등이야, 내가? 내가? 뭐, 근데 왜 안 보여? 요 정도 좋네. 나는 400개 받을 수 있는 거네? 400개도 괜찮네. <laughs> 아, 괜찮아. 근데 더 받아야 돼. 안 괜찮아. 더 받아야 돼. 안 괜찮다. 주먹이 데미지가 없다. 와, 얼마나 센지 진짜 데미지가 없냐? 이거를 뽀족뽀족뽀족. 오케이, 좋았어. 아니, 데미지가 왜 안 달아? 아니, 맷집이 얼마나 셌으면 심지어 체력 회복력도 엄청나단 말이지. 와, 맷집 193이야 벌써? <laughs> 호참. 와, 진짜 뭐 기억해야 돼. 뭐가 다 있네. 와, 완전 장사네. 이렇게도 안 달아? 아니, 아예 안 달아 그냥. 한 번 해가지고 엄청나게 해서 체력 확 확 달게. 그 정도는 안 되지만 한 번에 한 A 등급을 좀 넘어야 돼 일단은. 그 정도 동안 일단은 엄청난 혼신의 터치를 일단 좀 하고 있어야겠어. A 등급 다음을 좀 한번 봐봅시다. 오케이? A 등급 다음이 진짜 뭔지 너무 궁금해. 과연 갑시다. 갑시다, 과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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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와, 얼마 남지 않았어. 700A. 아, 800A. 아, 900A. 아, B. 그럼 그 다음은 C인가? <laughs> 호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와, 피 드디어 다네. 근데 달긴 다는데 단다고 볼 수가 없을. 뭐 달고 있긴 하네. 아니, 다는 거 맞아? 근데 여기에서 맷집을 이렇게 강화해주면 또 안 달아. <laughs> 굳이 왜 강화했지? <laughs> 아, 이거 몇 방에 할 수 있을까? 한 방에 끝낼 수도 있을까? 뭐야? <gasps> 잠깐만, 버티기, 버티기. 에? 안 죽어나. 아, 근데 피가 점점 세지니까 299그릇? 좋은데? 잠깐만, 아까 이분이 5330인데, 아, 그러면 이거 보면 2690이란 말이야? 아, 조금 약한 분이랑 붙어야 되나? 안 되는데, 여기 약한 사람이 5330인데? 아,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자존심이 있는데. 또 받을 게 또 있어. 받을 게 너무 많은데. 1A가 됐는데. 그러면 나 그거 해야겠다. 그 유물. 11개 뽑기 간다. 스킵! 뭐야? 뭐 넣었어? 요거 하나 나오고, 레벨 1. Max 레벨이 있네. 나는 1레벨 된 게 줄넘기 1레벨 됐고, 모래시계 2레벨, 선물상자 1레벨, 돈주머니 1레벨, 금고 1레벨, 수건 1레벨, 할인행사 2레벨, 뚝배기 2레벨이 끝이네. 오, 꽤 많이 됐네. 물총은 49가 되면 끝나고 런닝화는 10만 되면 끝나네. 근데 뽑기 확률이 1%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진짜. 일단은 아, 좋네. <laughs> 뱀뱀. 나는 저거 필요 없어. 맷집 필요 없어. 나 오직 체력으로 간다. 아니야, 일단 돈 벌려면 공격력을 해야 되지. 아, 이거 업그레이드를.
10%. 왜 안 따라? 이것도 딱 봐도 안 따야지. 내가 얼마나 했는데 안 따는데. 아, 시원하지도 않네. 아, 좋다. 아, 좋네. 와, 진짜 시원하다. <laughs> 시원하지도 않아. 느낌이 없어. 아무런 다음 거 이거 아무렇게 진짜 아무것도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될 수 있겠, 그냥 피 진짜 하나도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훈련 장비는 막대사탕. 막대사탕이 근데 데미지가 들긴 해? 아, 10% 증가네? 그래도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요. 유니폼. 1000개? 뭐 이런 것도 생겼어? 근데 3000! 3천. 3000이 말이 되나? 좀 아닌 것 같은데. 랭킹 한번 봐볼까? 뭐야, 왜 안 돼? 왜 안 떠? 아니, 왜 순위가 안 떠? 아, 왜 순위가 안 뜨냐고. 그러면은 일단은 미니게임? 아니야, 미니게임 재미없어. 2단계 간다! 호이! 그래도 306그릇이야. 좋아. 이걸로 훈련 장비를 깡깡. 좋았어. 15%. 근데 아직 약해. 일단 그냥 몰라. 붙어! 간다! 체력이 너무. 막은 데미지는 내가 더 많아. 입힌 데미지도 상대방이 더 많아. 근데 최종 데미지. 와, 안 된다. 이거 진짜 절대 못 이긴다. 이거 2900 이상이면 할만. 아, 입장권 부족. 와, 입장권 부족. 입장권 부족. <laughs> 체력 회복력은 필요가 없고 공격력이나 포로로로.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요. <laughs> 이거 하면은 16,000개가 11만원. 항상 11만원이 마지막이더라. 16,000개? 아, 좋겠다.
500개가 있으면 골드 획득량이 우주에 있으면 1600배가 돼요. 와, 경기장에서 싸우다가 해안가에서 싸워, 정글에서, 바다, 우주, 별, 싸우는 데가 뭐가, 진짜. 아, 경기장에서만 딱 싸워도 진짜 좋았을 텐데. 아까 이걸 경기장으로 옮겼어야 됐는데, 아우, 진짜, 나 왜 이렇게 해가지고. 무한의 탑에 가자. 제발, 뭐라도 좀 얻자. 두 방이면 끝나, 어차피. 아, 근데 보상이 열쇠만, 아, 근데 열쇠는 왜 있는 거야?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국밥 필요 없고, 제발 보석, 보석. 보석 500개만 줘, 진짜. 나 그러면 진짜 항상 이것만, 500개만 더 줘. <laughs> 항상 이것만 할게. 500개만, 그럴 줄 알았어. 일단은 그러면은 훈련 장비, 뭐야, 여기 아니고, 유니폼 스킬, 뭐야, 어디였지? 나 까먹었다. 훈련장, 그치? 더는? 잠깐. 아까 아까 100배 증가, 100배 아니었나? 100배가 아니라 100%였구나. 그 말은 2배라는 뜻이야. 한 배, 아니, 아, 원래 있던 5, 하나 하면 5A를 줬었는데 10A를 줘, 이제. 그냥 하나 더 주는 거야. 예, 끝에 가면 16배긴 한데. 점점점점점점. 아니, 나 100배인 줄 알았지. 그럴 리가 있나? <laughs> 아, 당근. 아, 진짜 나 하나도 업그레이드 안 했다. 이거 솔직히 피 안 단다. 아, 이거 피 달 리가 없어. 아, 그래도 뭐 두 배라도 뭐 벌리니까 좋네. <laughs> 아, 일단은 오늘은요, 끝나라, 끝나라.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